안녕하세요, 리뷰엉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박찬욱 감독의 신작 아가씨입니다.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되어서 국내에서 많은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이 영화는 핑거스미스라는 원작 소설을 각색했는데요. 영국의 빅토리아 시대를 한국의 일제강점기로 바꿨습니다. 이야기의 큰 틀은 그대로 가져왔는데 원작을 완전히 따라가진 않아요. 절반은 원작과 같고 절반은 원작과는 다르다고 하네요. 우선 이 영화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영상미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장면 하나하나에 아름다움을 담았어요. 아, 아름다운 영상이란 이런 것이죠. 미장센이 대단한 게 잠깐 등장하는 장면조차도 어느 것 하나 대충 놓은 소품도 없고 의상, 색감의 조합에다가 배우까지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영화 아가씨로 류성희 미술감독이 칸 영화제에서 벌칸상을 한국인 최초로 수상했다고 하네요. 그만큼 영화 아가씨의 영상미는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이런 영상미를 방해하는 요소가 딱 하나 있는데요. 바로 자막입니다. 영화 아가씨는 박찬욱 감독의 영화 중에서 대사가 가장 많은 영화인데다가 일본어 대사의 양도 상당하죠. 그래서 자막도 신경 쓰고 대사 안의 의미도 생각해야 하고 이런 여러 가지를 신경 쓰다 보면 영화의 시각적인 요소를 놓치게 돼요. 박찬욱 감독은 자막 때문에 놓친 배우들의 연기를 다시 보면서 즐거워할 것이라고 했는데 저는 이 말에 백 번 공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화를 또 보기로 했습니다. 영화의 다른 요소는 다 차치하더라도 영상미 하나만 따져도 몇 번 더 감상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다음으로 박찬욱 감독 영화의 특징을 한번 보죠. 아가씨가 동성애를 다뤘다는 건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죠? 소재가 소재인 만큼 거부감을 느끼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실 저도 동성애를 다룬 영화는 처음 봤는데요. 노출 장면과 정사씬도 적나라하고요. 잔인한 장면은 아주 잠깐 나오지만 과감하게 보여줍니다. 게다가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이라 그만큼 영화의 대중성은 약간 부족하죠. 하지만 이 영화의 포지션은 애초부터 오락 영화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흥미진진하고 결말도 명쾌하기 때문에 잔인하고 야한 장면만 거부감을 가지지 않는다면 분명히 대중들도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흥미진진하다는 부분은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 이 영화는 삼 부로 나눠진 독특한 구조를 가지는데 일 부에서는 수키의 시점, 이 부는 히데코의 시점, 그리고 마지막 삼 부는 영화의 결말이죠.
아가씨는 반전이 여러 번 있는데 유주얼 서스펙트처럼 힌트를 하나하나 주다가 마지막에 반전으로 쾌감을 주는 형식과는 다릅니다. 이 부는 일 부까지 진행시킨 이야기를 히데코의 시점에서 영화의 처음으로 시간을 되돌려서 이야기를 전개시키는데, 마음 편하게 이 부의 내용을 따라가면 영화가 알아서 맞춰지지 않던 퍼즐 조각을 관객한테 보여주고, 친절하게도 퍼즐 조각을 직접 빈 공간에 끼워주듯이 이야기를 알아서 재구성해줍니다. 특히 히데코의 시점인 이 부부터는 내용 전개를 예상하기가 힘들어서 더 재미있어요. 주요 인물 네 명이서 벌이는 정치 싸움도, 서로 속고 속이는 싸움도 치열하고, 각 인물이 처음 목표로 정했던 것도 스스로 바꾸는데 시간과 시점의 변화를 주면서 인물이 변해가는 과정도 보여주고, 각 인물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죠. 그리고 영화가 끝나고 나서는 결말은 명쾌합니다. 그런데 다른 인물의 시점을 보여주는 건 흥미로운데 이 부분에서 같은 내용을 또 보여주니까 지루해하실 분들도 있겠어요. 다음으로는 배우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와, 김태리 씨는 도대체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온 배우길래 이 정도의 연기를 보여주죠? 노출 수위도 엄청난데 거리낌도 없고 굵직굵직한 배우들 사이에서 자기 색깔을 잃지도 않아요. 거기다가 김태리 씨는 이 영화가 데뷔작이에요. 데뷔작으로 칸 영화제까지 갔다 왔으니 엄청난 행운이기도 한데 그녀의 연기를 보면 그 행운을 손에 쥘 자격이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과연 천오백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캐스팅된 배우답네요. 어쨌든 데뷔작으로 훌륭한 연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가 정말 기대되네요. 하정우 씨는 그 특유의 능글능글한 연기로 자칫 너무 무거워질 수 있는 영화 분위기에 숨통을 틔워줍니다. 간간히 김태리 씨와 개그 케미도 보여주고요. 김민희 씨는 이미지 자체가 아가씨라는 배역에 너무 잘 어울리죠. 이모부로부터 학대받아온 인생을 전부 담아낸 듯한 슬픈 눈동자도 계속 생각나네요. 박찬욱 감독의 신작 아가씨는 야하고 잔인한 장면에 거부감이 없다면 이 영화는 분명히 재밌을 겁니다. 두 번째 관람에도 재밌을 거예요. 영화의 시각적인 아름다움에 집중하고 여러분 스스로 영화에서의 시간을 자신만의 시점으로 재조합해서 인물의 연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도 굉장한 재미가 있을 겁니다. 아가씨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리뷰엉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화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